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자, 드라이브 하세요. 드라이브, 그렇지. 드라이브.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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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요. 오케이. 쭉, 쭉. 잘하네, 잘하네. 좋아요. 그렇지. 이게 드라이브 할 때 자꾸 힘이 들어가는 거는, 그죠? 물론 이제 우리가 여기다 마찰을 줘야 되니까 힘을 주는 건 맞아요. 근데 맞는데 자꾸 상체로 힘을 줘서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스윙을 할 때 하체로 스윙한다 생각해. 우리 걸어갈 때 이렇게 걸어가면 자연스럽잖아요. 이렇게 걸어가는 사람 없잖아. 그래서 내가 이 하체를 움직여서 어깨 힘을 빼고 스윙을 한다 생각해요. 그래, 그렇게 지금처럼. 그렇지. 그렇게 쭉쭉 걸어봐요. 그렇지. 그렇지. 다리로. 그렇지. 그래. 그렇지. 그렇지. 자, 이렇게 하면 어깨 힘 빼는데 훨씬 낫잖아. 그렇지. 제 다리로, 그렇죠? 오케이. 쭉, 쭉. 잘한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방금도 여기 힘 줬어요. 그죠? 그래서 다리를 이용해서 치면 어깨가 힘이 빠진다. 네, 오케이. 그렇지. 이렇게 하체로 스윙해요. 그렇지. 좋아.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쭉, 조금 더 쭉쭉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 그래, 그래. 그렇지. 그래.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근데 이제 하다 보면, 이제 하다 보면은 딱 힘이 들어갈 때가 있어요. 그건 내가 이제 체력이 떨어진 거야. <laughs> 그죠? 그래서 옆에서 보면 이게 아니라 이 중심 이동을 통해서 어깨를 편안하게 해주고 약간 이런 느낌일 때 탁구는 잘 쳐지는 거예요. 어? 오케이. 그렇지. 쭉, 쭉, 쭉. 오케이. 자, 공이 걸릴 때는 힘이 부족해서 그런 게 아니라, 아, 내가 자세가 높았구나. 그래서 자세를 낮춰주면 되는 거고, 그렇지. 이렇게 다리를 이용해서 스윙을 하는 걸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아유, 잘 거네. 오케이. 그렇지. 쭉, 쭉, 쭉. 아, 지금 이건 높은 거야, 자세가. 그래서 이것도 다리를 이용하면 이런 느낌이었을 거예요. 근데 빠졌는데 이렇게 하니까 안 맞은 거야. 네, 그렇죠? 그래서 자꾸 다리로 잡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드라이브를, 그러니까 탑스핀을 잘 하려면 결국엔 하체, 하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아, 좋아요. 하체, 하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쭉, 쭉. 오케이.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딱 하체에 힘을 주고 이렇게 하체로 스윙을 만들어라. 이쪽에서. 자, 마찬가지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이게 손으로 닿으면 이렇게 드라이브가 안 길어져요. 그렇지. 손이 닿으면 공이 짧아져. 조금 더 하체로 쭉, 쭉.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good. 그렇지, 그렇지. 또, 그렇죠. 공이 걸릴 때는 그렇죠. 자세를 낮추면 되고. 지금 잘하고 있어요. 그렇지. 쭉, 쭉, 쭉. 둘, 셋, 하나. 다리로, 다리로. 자, 조금만 더 버텨봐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잘했어요. 그죠? 그게 자꾸 버티고 넘기는 걸 해야지 느는 거야. 잘했어, 잘했어. 자, 요번에는 쇼트 한번, 드라이브 한번. 네, 드라이브. 그렇지. 다리를 얼른 스윙 만들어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자, 그렇게 칠 때가 제일 자연스러운 거야. 상체에 힘을 주고 치는 게 아니라. 그렇죠. 다리로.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하면 편안하잖아요. 그죠? 자꾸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란 말이에요. 다리로 스윙을 해요, 자꾸. 하체로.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또 하나, 둘. 좀 빨리 갈게요. 그렇지. 얼른 하체로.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쭉. 쭉. 오케이. 또 준비. 오케이. 이건 급한 거고. 어? 다시. 하나, 둘. 하나. 잡아, 다리로. 그렇지. 잡아요. 오케이. 다시. 괜찮아, 괜찮아. 하나, 둘. 하나, 둘. 다리 잡아서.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그죠? 지금처럼 스윙을 해야지 효율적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디로 스윙한다고요? 다리로. 그렇지.